지금 오늘 그 저희들 교류의 진행 순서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사회를 맡은 고재상입니다. 새로 오신 분이 있기 때문에 위원 소개를 오늘 새로 나오신 분 중심으로 위원 소개를 좀 드리고요. 지난번 1차에 저희들이 가까운 미래의 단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근데 그때 너무 구체적이었고 너무 기술적이지 않았나 하는 이야기들이 좀 있어가지고요. 두 번째 2차 교류회에서는 저희들이 culture나 라이프 스타일의 변화에 따른 소통 해가지고 저희들이 그 메가 트렌드를 한번 이야기를 드렸죠. 그래서 각 조별로 한 5가지 메가 트렌드에서 토의를 했습니다. 근데 그때도 시간이 좀 부족하다는 게 일반적인 말씀이었어요. 그래서 결론을 못 맺고 끝난 듯한 느낌이 들었는데요. 이번에는 좀 더 포커싱을 해가지고 저희들이 그 사회적 어떤 소외자라고 많이 표현들을 하죠. 예. 그런데 그런 장애인이나 어떤 고령자들께서 우리 어떤 그 소통에 대해서 굉장히 저희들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소통을 범위를 사람 대 사람, 그 다음에 사람과 사물, 그 다음에 사물과 사물 간의 그런 여러 가지 소통에 대해서 한번 이번에 다뤘습니다. 그러면서 두 분을 모셨는데요. UX 사용자 경험과 장애인 접근성이라고 해서 조광수 교수, 성균관대학의 조광수 교수님께서 발표를 한번 해주시겠고요. 그 다음에 장애인, 지금 국립재활원에서 장애인들에 대한 여러 가지 그 활동을 하고 계신 분이 우리 임신영 박사님을 모셨습니다. 그래서 장애인 그 포커스 그룹하고 사용자 평가에 대해서 발표를 하실 텐데요. 임신영 박사님이 첫 번째 주제 발표를 하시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발표를 듣고 나서 각 조별로 브레인스토밍을 하겠습니다. 조장님들이 그 조 토론을 좀 이끌어 주시고 또 옆에 디자인에 대한 또 이 전공을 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옆에 이 조교 우리 이대 대학원 지금 어떤 조교분들이 각조에 한 명씩 지금 이렇게 다 포진되어 가지고 거기서 뭔가 키 인사이트를 뽑아내는 그런 역할로 오늘 같이 이야기를 하실 겁니다. 오늘 그 새로 나오신 위원 중심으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임신영 박사님이신데요. 일어나서 인사를 좀 하시죠. 예, 국립재활원의 재활연구소에 계시고요. 최종적으로는 고대 컴퓨터학 전공을 하셨습니다. 박사를 하셨고요. 그 다음에 최혜실 교수님. 네, 최혜실 교수님은 경희대학교 국어국문학과 교수님이신데요. 최종적으로는 서울대학교에서 국어국문학 전공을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막 오신 분이 계십니다. 그 다음에 조광수 교수님인데요. 성균관대학교에서 인터랙션 사이언스 연구소 소장을 하고 계십니다. 피츠버그대에서 인지과학을 전공하셨습니다. 김나영 씨 일어나서 인사를 좀 드리죠. 김나영 씨는 지금 LG 생명과학에 지금 과장으로 계시는데요. 오늘 그 키 인사이트를 지금 하러 나오셨고요. 이나진 씨. 예. 이나진 씨도 지금 이대 대학원에서 지금 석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김은정 씨. 예, 김은정 씨도 이대 지금 대학원에서 지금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송윤수 씨. 예, 송윤수 씨도 이대 대학원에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지금 창작소에서 우리 저기 이남익 소장님이 인사를 하시기로 했는데 허규 부소장님이 대신해서 인사말을 하겠습니다. <laughs>
얼렁뚱땅. 날씨가 갑자기 굳어져가지고 오시는데 불편하지 않으셨는지 모르겠는데 한 세 번째 계속 뵙는 분들도 있고 또 오늘 처음 뵙는 분들도 있고요. 회의 운영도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으시면서 우리 고재상 박사님이 많이 고민을 하셔가지고 오늘 밥 먹는 문제까지 새롭게 또 해결해 보시겠다고 하시니까 기대가 됩니다. 하여튼 바쁘신 가운데 늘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감사를 드리고요. 오늘 하여튼 그 자리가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좀 소중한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오늘 주제가 사회적 공감을 위한 inclusive 소통이고요. 여러분들의 발칙한 상상, 또 하나의 새로운 가치 창출을 위해서 같이 한번 노력해 봅시다.
중요한 거잖아요. 정말 이 haptic한 emotion은 그러니까 우리가 virtual이냐 real을 구분하는 거는 사실 만진다는 뜻이었어요. Love is touch지. 네.
존 레논이 정확히 짚어내. Love is touch라고.
분석을 하고 아이디어를 또 내고 막 하는 그런 과정들이 결국은 제품이나 서비스를 새로 만들고자 하는 사람들이 하나 거쳐야 될 어떤 프로세스라고 보고, 이것도 하나의 그 프로세스예요.
사이코패스를 연구하면 자폐 치료의 어떤 길이 열릴지 몰라요. 네.
사이코패스는
작가님 한 잔 드리게 저기
네, 저기 아까 제가 거절을.
저기 장애 유형에서 보면 정신질환 쪽에, 그러니까 지적장애가 아니라 정신장애로 해서 정신장애 사이코패스로
네네. 아니라니까요.
아,
봐요.
아니, 정신
정신장애랑 지적장애는 다른 건가요?
아, 다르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지적장애하고, 아니, 그러니까 구분이 돼 있어요.
아, 그러니까 학술적, 그러니까 구분적으로 뭐로?
정신장애.
그 구분을 한 인간이 걔가 문제가 지능이 모자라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는 지적장애는.
굉장히 그런 아이디어들이 사실 우리가 막 많이 부족하잖아요. 그런 아이디어들을 또 한 명의 누군가한테 좀 얻고 싶고.
주식회사 바늘 대표를 맡고 있는 윤정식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바늘은 스마트폰 주변기기 또는 액세서리를 이렇게 생산하고 개발하는데요. 왜 바늘이냐 하면은 따지면 A와 B를 묶는 게 바늘의 역할이고 못 쓰는 것도 쓸 수 있게끔, 그래서 네트워크의 의미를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다라고 보는 부분이고, 그게 이제 기술적으로는 이제 네트워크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걸 인문학적인 측면으로 좀 봤을 때는 어떤 바늘의 역할이지 않느냐라는 뭐 그런 취지로서 바늘이라고 가지고 있습니다. 뭐 저희들은 뭐 지금 뭐 인원들이 너무 이렇게 또 없이 계시다 보니까 뭐 우선 저희들이 소통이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또 회장님께서 저희들을 버리시고 가셔가지고 <laughs> 네, 예, 이 소통이라고 이야기하는 이 근본이, 자, 사람들이 서로 소통하는 이유가 있을 텐데 그 이유의 가장 큰 부분이 무엇이냐라고 그 근본부터 저희들이 좀 봤을 때 오히려 저희들은 하나의 어떤 즐거움이지 않느냐라는 부분이 가장 크다라는, 서로 소통함으로 인해서 관계를 맺기 위해서 결국은 그 끝에는 어떤 자기 만족이라든지 즐거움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 가장 크다라는 그런 내용들을 좀 가지고 있고요. 뭐 그러한 부분에서 따지면은 기술적인 부분에서는 좀 더 즐거움을 가질 수 있는 이 여러 가지의 어떤 기술축이 있고, 또 하나는 인문학 쪽에서의 보는 어떤 즐거움 자체는 거기에는 뭐 오히려 이 즐거움이 좋다라는 느낌과 아니라 오히려 희생을 하고 봉사 자체도 결국은 어떤 즐거움이 될 수 있는 부분, 뭐 조금 전에 이제 이 뭐야 교수님께서도 이제 말씀하셨다시피 오히려 handicap people이 좀 힘들어지는 것 자체가 오히려 자기 의지나 자기의 어떤 이상을 이렇게 만들어갈 수 있는 부분 자체도 즐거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뭐 그러한 부분이 뭐 결론은 내리지는 못했습니다. 그러한 즐거움이라는 것 자체가 어떤 소통을 하고자 하는 어떤 근본적인 요소가 될 수 있는 부분이지 않겠나라는 그런 부분이고, 뭐 그런 것들이 따지면은 뭐 하드웨어적으로 소프트웨어적으로 이 풀어져야 될 부분들에 대한 부분의 아이디어들은 좀 더 이렇게 고민을 해야 될 부분이고, 그러한 답이 명쾌하게 이렇게 나오면은 창작소에 뭔가 이렇게 창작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이 뿌리가 되고 그림이 될 수 있는 부분이 되어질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소통의 개념에 대해 가지고는 뭐 이 잠깐 제 개인적인 이제 뭐 단체 이야기보다는 크게 보면 기술과 인문도 융합이라는 것도 결국은 어떤 소통에 의해 가지고 융합이 돼야 되는데, 저희들이 근간 기술이나 어떤 산업 발전이 너무 짧은 시간에 급하게 이루어지다 보니까 따지면 각 학문과의 어떤 그런 깊이라든지 그런 발전 자체도 너무 한쪽 방향으로만 많이 돌격 앞으로 해가지고 나가 있는 그러한 경우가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오히려 뭐 해외, 뭐 특히 유럽이나 미국 쪽 같이 오랜 시간 동안의 어떤 학문의 근본이나 뿌리를 두고 이렇게 쭉 발전해 왔을 때의 어떤 그런 벽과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그러한 벽이 상당히 높다 보니까 오히려 그러한 학문에 대한 어떤 이 인식률이나 인식도나 어떤 그런 습관이나 교육 자체가 조금 더 개방이 되어졌을 때, 제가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부분은 제 근본은 왜냐하면 디자이너입니다. 근데 이 따지면은 저희들은 거의 엔지니어와 날이면 날마다 뭐 저 삼성전자 처음 신입사원 들어갔을 때부터 계속 싸움을 하는 그 첫 번째가 뭐냐 하면은 서로서로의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떤 이해도라든지 또는 배려라든지 또는 이해가 안 되면 그게 왜 그럴까라고 그 학문에 대한 근본적인 부분에 대한 스터디를 하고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못했다라는 이야기거든. 그냥 자기만 이렇게 이 소리를 지르는 뭐 그러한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좀 더 그 벽을 허물기 위해서 타 학문에 대한 이 공부를 하고 교육을 좀 받아야 되는 그러한 습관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즐거움으로 표현을 해주시는데요. 그 다음에 B조에서는 누구십니까? 네, <laughs> 우리 조광현 센터장님 그러면 지난번에 이어서 한번 발표를 해주십시오.
타이머를 설치해놓고.
아니, 지난번에는 그래도 마음의 준비를 좀 했는데 오늘은 정말 무방비 상태에서, 예. 일단은 저 오늘 안 나오려고 그랬는데 어디 가서 <laughs> 조장이라고 그래서 안 나오려고 그랬는데 안 나오신 두 분의 마음을 좀 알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강의 두 분의 강의 너무 잘 들었고요. 개인적으로 많이 좀 배우고 가는 것 같습니다. 저희들 뭐 특별히 그 어떤 통합된 의견보다는 계속 저랑 이름이 두 자가 같은 조광수 교수님 강의를 계속 들었었고요. 그래서 제가 명확하게 제가 신문사에 있다 보니까 저희들이 야마라고 하거든요. 딱 한 줄로 정리하는 거. 그렇게 한마디 딱 정리를 했더니만 가서 발표해라. 그래서 아까 계속 말씀하시기를 뭐 이렇게 햅틱 말씀하시고 이렇게 그래야 뭐 소유가 뭐 이렇게 복잡한 얘기를 하시길래 제가 딱 한 단어로 정리를 했어요. 그 존 레논의 그 노래 중에 러브라는 노래가 있는데 거기에 가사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Love is touch라고. 그게 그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만 그럼 네가 가서 <laughs> 나가서 발표하라. <laughs> 예. 예. <laughs> 노래는 제가 못하고요. 아무튼 그 실제로 이렇게 좀 기술이 계속 발전하고 또 인간을 위해서 복무도 하고 또 여러 가지 뭐 따뜻한 기술 이렇게 많이 얘기하는데 제가 또 그런 질문을 드렸는데 결국에는 그러한 기술들은 금방 얘기했던 그런 터치감 그쪽으로 이렇게 목표를 지향해야 되는 거냐, 또 얼마만큼 거기에 다가갈 수 있는 거냐, 또 그런 좀 의문점을 남기면서 그 좀 회의가 이제 흐지부지 이제 끝나게 됐고요. 제가 이제 신문사에 있는데 사실은 그 2013년도 뭐 이렇게 끌고 갈 그 신문사의 그 어떤 모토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걸 정합니다. 이맘때부터 내일 아침부터 회의를 하는데 그 전자신문이 조금 안타깝기도 하고 뭐 이렇게 잘하는 분야도 있는데 조금 산업지적인 측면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 이 논의를 거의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나오는 얘기들 거의 안 하고 어떻게 하면은 뭐 예를 들어 대기업들, 삼성이나 통신사들이 더 많이 더 이렇게 잘 될 수 있을까? 게임사가 어떻게 하면 더 잘 될 수 있을까? 그것도 일명 맞는 얘기긴 한데 지금 나온 요 고민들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안 하는 이유는 있죠, 물론 돈이 안 되니까. 근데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좀 개인적으로 <laughs> 예, 돈이 된다고 하셨으니까 신문사 내일 회의할 때 한번 우리도 좀 이런 love touch 모토로 해가지고 한번 얘기해보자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저희는 그 사용자 기반으로 해서 사용자에 대한 행태나 어떤 사용자의 특성, 프로파일이나 이런 거를 먼저 본 다음에 그거를 디자인으로 반영할 수 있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디자인으로 반영하고 나면 실질적으로 사용자가 사용하는 프로세스가 완전히 바뀌게 되는 경험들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재미삼아서 10년 이상 일을 했었던 사람들이 모여서 회사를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요. 장애인 그 얘기가 저희가 올해는 금융 쪽의 프로젝트를 굉장히 많이 했는데, 그 요즘에 금융사의 가장 최대의 이슈가 그 장애인 차별금지법, 그다음에 접근성 개선 이런 쪽입니다. 그래서 그 장차법 그러면 대부분 장애인만 딱 생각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사실 장애인이 사용할 수 있는 뭔가를 하면 그게 사실은 노약자라든지 조금 몸이 불편하신 분들이라든지 이런 경우를 다 포괄하는 UI UX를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는 매일같이 어떻게 하면 장차법을 대응할 수 있을까 뿐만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유니버설하게 사용할 수 있는 UI UX를 만들 수 있을까를 매일같이 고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라서 오늘 특히 더 그게 굉장히 의미 있게 느껴졌었고요. 그래서 저희 조에서 얘기할 때도 어떻게 보면 그런 장애인이나 이런 것들을 얼마나 의미 있게 서포트하고 의미 있게 인터랙션을 할 수 있을까 뿐만이 아니라 유니버설하게 해줄 수 있는 방법, 그런 것들 좀 고민해야 되겠다는 생각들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의미가 있었고요. 네, 그래서 좀 더, 근데 이제 좀 금융 쪽에서의 조금 안타까운 점은 제가 그때 좀 말씀드렸었는데, 장애인 차별 금지법을 대응을 하면서도 실질적으로 그 장애인들한테 사용법을 물어보는 게 아니라 그 체크리스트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그냥 체크리스트를 체크, 체크, 체크하면 인증서를 딴답니다. 그래서 이제 임 교수님께서 그 사용성 평가 얘기를 해주셨는데, 저 장애인 사용성 평가 정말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였던 것 같고, 조별 토의에서도 저희 이제 PD님 말씀해 주신 거나 여러 가지 융합적인 아이디어 그런 것들을 많이 얻어가서 굉장히 좋았던 자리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솔직히 여기 쭉 한번 체크를 해봤더니 명단을 각 분야의 최고급들이 모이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정말 화장실 가고 싶었는데 계속 있었어요. 그러다가 <laughs> 정말 안 되겠어서 가면서 화장실에 딱 앉아서, 아, 여기 스피커 좀 달아주지. 듣고 싶다. 자, 제가 사용자였어요. 여러분의 말을 듣는 사람, 소비자였어요. 근데 말을 듣고 싶었어요, 화장실에서. 그러니까 스피커 달라고 그랬잖아요. 모든 아이디어는 사용자한테서 나와요. 근데 왜 자꾸 개발자가 지 맘대로 하려고 그래? 그러니까 돈을 못 벌지. <laughs> 사용자 중심으로 하면 반드시 돈이 되죠. 자, 제가 오늘 여기 오기 전에 옷 정리를 했어요. 근데 옷을 어떻게 정리할까 분류법에 너무 고민을 했어요. 이게 겨울, 봄, 여름, 가을, 겨울로 할까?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으로 할까? 했었어요. 무슨 말이냐? 이 옷을 색깔로 하면 얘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구분이 안 돼요. 자, 우리가 모두 분석적 사고를 하기 때문에 그게 안 되는 거죠. 저는 우리 딸을 하면서 너무 고통스러웠던 게 선생들이 다 사이코패스인 거예요. 그래서 왜 사이코패스일까 하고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결론을 얻었어요. Autism이 가지고 있는 속성을 지식이 있는 사람이 받아들이면 사람이 이렇게 계속 대화를 하면 같아져요. 하면 사이코패스가 되는 거야. 즉 뭐냐? 사이코패스는 ABCD의 속성을 가지고 있고요. Autism 환자는 CDEF의 속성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CDEF를 보면 되죠. 유니버설 디자인의 특징이기도 하죠. 그렇죠? 모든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했었을 때 가장 가장 필요한, 모든 사람들한테 가장 공분모가 되는 한 두세 개의 특징 있는 부분들만 엣지 있게 개발하면 되겠죠. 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